계속 안 뜯어서 좀 쌓였습니다. 이거는 제가 운학이 생카 때 들고 가려고 샀습니다. 오, 이거 찍찍이네. 일단 하나 넣어볼게요. 귀엽네. 이거 아마 타워레코드였던 것 같은데 정말 늦게 왔네요. 이 이름이 뭐였지? 뭐 타겟? 모르겠다. 마지막 거. 와! 오, 이렇게 덤 주셨습니다. 근데 이게 뭐지? 아, 이걸 제가 교환을 했었나요? 아, 내가 이거 교환을 했었나 보다. 어머. 근데 제가 교환을 구한 게 한 달 전인데 도대체 택배가 얼마나 묵혀 있었던 걸까요? 아무튼 이렇게 덤도 같이 주셨습니다. 오늘도 택배 쌓임. 일단 요거 먼저 뜯어볼게요. 지금 목소리가 좀 나갔는데 아무튼 사탕. 더 있는데? 헐, 이거 커피 사탕이야? 제가 커피 사탕 진짜 좋아하거든요. 커피를 좋아해서 잘 먹겠습니다. 오, 이거 클링크는 덤으로 주신 것 같고, 이게 위버스 특전이 중복으로 나와서 리우랑 운학이랑 교환했습니다. 그럼 이제 인형들 뜯어봅시다. 이거 개 귀여운데? 어머, 어떡해. 이거 코 뭐야? 우리 집 강아지가 좋아하겠다, 이거 코. 뭐야, 이거? 이거 어떻게 해? 이렇게 뒤로 묶어주는 건가? 아무튼 저는 이렇게 재현이랑 이한이 구매했습니다. 제가 되게 뭘 많이 샀군요. 어떻게 뜯나요? 일단 이건 제껴두고. 아, 내가 키링을 샀었구나. 아, 맞아요. 이게 태산이랑 리우 샀던 것 같습니다. 너무 귀여워. 이 무엇이요? 아, 이건 그냥 주신 것 같은데 너무 귀엽다. 이거 쿠션 키링 샀습니다. 쿠션 인형.
오메. 요거 재현이가 너무 귀엽더라고요. 요거는 나중에 가방에 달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인형이 아주, 요거 운학이도 너무 닮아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샀습니다. 너무 귀엽다. 이렇게. 그다음에 마지막 인형. 사실 요게 제일 기대되거든요. 헐. <laughs> 와, 이거 레전드다. 와, 진짜 대가리 진짜 큰데? 와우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귀엽다. 와, 진짜 왕 큰데? 내 주먹보다 큰데? 와, 진짜 귀엽다. 띵멍이는 진짜 작거든요? 근데 얘는 진짜 크네요. 안 보일 것 같긴 한데. 아우, 이 머리도 커가지고 잘 안 세워져. 됐다. 여기 안 보이네요. 암튼 여기다 둘 거고요. 한번 책상 배치는 새로 할게요. 암튼 그 다음에 키링. 키링은 태산이랑 이거 보넥도랑 이안이랑 운학이 거 샀습니다. 사실 운학이 거 그렇게 <laughs> 제 스타일은 아니거든요. 근데 그냥 운학이 거로 샀고요. 아, 포카. 일단 포카만 간단하게 빼주겠습니다. 이 단체는 포카 안 들어있나요? 단체는 포카가 없나? 없는 듯요. 들어가시고. 태산이 거. 얼씨구. 여기 있다. 아니, 진짜 단체 포카 없어? 아, 근데 단체 포카가 있으면 더 웃긴 거 같긴 한데 뭐야, 단체가 더 비싸잖아. 싸가지고. 아무튼 근데 태산이 게 제일 제 스타일이긴 해요. 포카는 나중에 다 같이 뜯어볼게요. 이안이 거. 아, 이거 아, 불편하게도 만들어놨네. 이렇게 이안이 거. 와, 너무 귀여운데? 아, 이거 뭐야, 뭐 제빵왕 김탁구야 뭐야 모자. 귀여워. 암튼 이렇게 운학이 키링까지. 굴러가? 오, 굴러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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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감. 포카 볼게요. 오, 잠깐. 기스냈니? 다행히 안 났다. 아니, 이거 포카 두 개 실화야? 이거 구겨졌는데? 어머, 나 여기 빵꾸 낸 거다 지금? 어머, 내가 빵꾸 냈나봐. 그럴 수 있지. 빵꾸를 냈네, 포카에. 이렇게 뜯었어야겠구나. 태산이 잘 뜯었네요, 제가.
어머, 왜 이래. 어머, 지금 속지 없는 거임? 빈 곳에다 대충 넣자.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. 근데 저 이거 바인더 어떡하죠? 터지겠는데 지금? 우리 빵구낸 태산이 포카 먼저.